우리가 상문 있잖아. 그 상문을 어떻게 하느냐, 이거를 해봐. 이게 예를 들어서 올해의 상문은 뭐야?
상문은 인이지.
어, 올해의 상문은 인이야. 이 조객은 뭐야? 술이지. 그러면은 쥐띠의 상문을 가지고 손으로 해보는 거지. 우리가 뭐라 그랬어? 여기 여기서 상문은 저 쥐띠를 가지고 손으로 가지고 하니까 인이 상문이라 그랬고 술이 조객이 된다 그랬어. 이런 게 탄 사람은 어떻게 되겠어? 상문살이 온 거잖아요. 그죠? 근데 상문이 가도 되는 사람과 못 가는 사람이 있지. 그래서 이 상문은 여기서 요때 이때 들은 거잖아요. 그지? 다음 달에 다음 달에 누군가가 상문을 나 상가집 갈까요 말까요?
가만 안 가도 되잖아.
겁살이라서 안 되는 거야.
아, 선생님이 겁살에서 안 되겠구나.
그러니까 이게 상문이고 상문이 들까요? 내가 저기 부모님이 돌아가실까요? 이런 거 물는 거 있잖아. 부모님 돌아가셔 안 돌아가셔? 인이 인성이지. 인성인데 이게 상문이 들어간 거잖아. 그죠? 그럼 당연히 돌아가시게 되지. 거다 겁살이니까 갑자기 갑자기 소리 소문 없이 가는 것이 되는 거야 이게.
가는 거지.
그러면은 당연히 여기가 나빠지는 것이 되는 거야. 그런데 이렇게 상문이 들었어. 그런데 그 사람에 따라서 상문이 들었다고 해갖고 상문 든 걸로 끝나는 게 아니야. 뭐 말이냐? 여기서 상문을 상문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상문이 들었으면은 뭐가 나빠질까요? 이렇게 묻겠지. 그거를 말을 할 수 있어야 되는 거야 우리가. 그 말을 안 하고 상문 들었어? 엄마 부모 돌아가실 거야? 갑자기 돌아가실 거야? 상 입을 거야? 이것만 한다고 잘한 게 아니야. 상문도 좋은 사람이 있고 안 좋은 사람이 있는 거야 이게. 그렇다면은 이게 시간법이 아니고 이제 이게 월생으로 이렇게 보는 법이라고 쳐봐요. 그러면은 이 구월생은 어떻게 돼? 구시월생은 음 사기 사신이면서 상문이 된 거지.
상문이? 아, 하나 더 플러스 알파.
어, 부모가 돌아가시면서 상문이 들면서 어 병이
아프게 되는.
구시월생이면서 사기가 플러스.
어 내가 상 어, 어 상문 상가집에 갔다 오면 관재가 생기든가 몸이 아프든가 이런 식으로 된다는 거야. 이걸 생이라고 생이라 말하면 안 되는 거잖아. 겁살이가 갑자기 이제 내가 멀쩡하던 사람이 아파. 상가집 갔다 와갖고 멀쩡한 사람이 아픈 거 있고 갑자기 관재 걸린 거 있고, 내가 옛날에 말하는 어떤 사람 칠 년 전에 그지? 상문이 들어서 돈이 깨졌다 이런 사람 며칠 전에도 왔어 우리 집에. 그 양반이 와갖고 그러는 거야. 공념 선생님 나는 그때 그 말을 했는데 지금도 그 생각만 하면 소름이 끼친다는 거야. 어떻게 상가집에 갔다 와서 <laughs> 내가 그지? 그런 일이 일어난 거를 찾았냐 이거야. 자기가 상가집에 가고 싶어 한 것도 아니고 거기에 무슨 빈대떡이 자란다고 그래갖고 저기 청량리 <laughs> 옛날에 자기가 살았던 데라서 빈대떡 먹으러 갔는데 거기에서 누가 갑자기 전화가 와서 그 경희, 경희 있잖아, 대.
의료원.
어, 의료원. 거기에 누가 돌아가셨다 그래서 같이 간 사람이 고 갔다 와갖고 거기 있는 사람이 또 거기 있던 사람이 따라와갖고 자기한테 증권사라 그래갖고 칠 년 전에 다 깨진 거예요. 이거를 어떻게 손가락으로, 그것도 밥 먹으러 가서 내가 옛날에 프로그램이 핸드폰에 프로그램 없으니까 손가락으로 같이 있잖아 만들어 갖고 칠 년 전 거를 잡아서 얘기를 하느냐 이거잖아. 그 사람도 칠 년 전에 엄마가 돌아가서도 칠 년 전에 돌아가셨는지도 몰라 우리가.
그렇죠.
그런데도 자기는 그게 몇 년도라는 걸 기억을 하기 때문에, 내가 몇 년도에 나빠졌다는 거를 기억하기 때문에 그거를 아는 거예요. 그러듯이 우리가 상문도 이 사람이 이 사람이면 그런 일이 일어나는 거지. 이게 상문이 되면 올해 이제 이렇게 다른 사람은 상관이 없어. 상문이 들어도 상문이 드는데 요때는 상문이 들게 되는 거잖아요. 그죠? 때가 다음 달에 상가집에 가게 되는 거고, 상가집에 가면 또 특히 구시월생은 병이 드는 거잖아. 다른 사람은 안 들어. 상문 들어왔다고 무조건 든다 이렇게 하면 안 돼.
구시월생은 안 된다 이 말이지. <laughs>
상문 들었다고 다 상문 들었습니다. 상가집 가지 마세요. 아닌 거야.
아닌 거지. 오케이.
그딴 그런 바보 같은 말을 하면 안 되는 거야.
구시월 사람 가면
그 자기 그러면 자기 띠에 사기가 아니면은 무조건 다 가라 그래야 되겠구만.
코로나 걸 상문이 또 나쁜 역할을 하는 것도 있지.
어, 나를 비추는
관살이 되는 것도 있지.
있잖아. 간살이 나를 비춰주면 안 되지.
그런 건 안 되지. 그게 이게 상문도 좋고 나쁜 걸 따져야 되잖아요. 그죠? 여기서는 생이 된 거잖아요.
그렇죠.
좋은 거예요, 이게.
만약 부모생이 아닐 땐 가도 상관없는 거지.
어, 그런데 이게 부모가 돌아가신 거를 물었을 때는 나쁜 걸로 당연히 돌아가시는 걸로 나오고, 갑자기 왜 돌아가실까? 겁살이기 때문에 갑자기 돌아가시는 일이 생기는 거잖아, 이거. 그죠? 그렇게 된 거고, 거기다가 내가 올해 또 상문이 쥐띠면 들어있지.
음, 음, 음.
쥐띠니까 쥐띠를 봐서 찾은 거잖아. 그런데 구시월생은
쥐띠가 아니라도 자년일 땐 상문이 인이잖아. 그렇게 안 봐요?
아 그러니까 띠가 띠로 봐야지.
아니, 쥐띠가 아, 띠로 봐야지.
내 띠로 봐야 되는 거야. 내 명궁으로 상문이 들어올지를 봐야 되는 거지. 쥐띠라고 다 보는 게 아니고, 이제 <laughs> 자기가 자기 띠가 쥐띠일 경우에 이게 또 여기 인이 여기 타 있는 건 이때 나는 거지 올해 나는 게 아니잖아. 올해의 상문을 찾았을 뿐이지.
그렇죠.
네.
올해의 상문이 몇 월 달에 오는지를 찾은 거잖아요, 이거를. 그래갖고 이것이 이제 뭐가 됐느냐에 따라서 갑자기 그러면 뭔 병이 걸리는데요? 또 이렇게 물어.
어, 그렇죠.
이거는 갑자기 오는 유행병이야. 왜 그런 말을 할까? 그렇지. 겁살이기 때문에 이거는 간이 나빠졌다 이런 거 보다가는, 어? 갑자기 내가 겁살이 탔기 때문에 유행병으로 보는 거야. 빨리 오는 거. 갑자기 멀쩡하다가 있잖아, 나빠지는 거 있잖아. 그런 병으로 오는 거야. 겁살이라는 것은 병이 옛날부터 진행 상태가 아닌, 진행형이 아닌 이런 것도 있어.
코로나 걸렸을 때.
왜 사람이 병원에 여지껏 건강했는데 갑자기 도, 죽는 거 있어.
예.
병이 걸려서 갑자기 내가 급성으로 어, 그 폐렴이 걸리고 간도 뭐 급성으로 걸리고 막 이런 사람 있지.
그 급성 폐렴 같은 거.
저 <laughs> 며칠 전에 내가 캐나다에서 그 저기 미숙이가 전화 왔어. 나는 있잖아. 지, 지가 요새 심장이 별로대. 자꾸 이렇게 이게 부전증 막 팍팍팍팍 어 이렇게 이게 아니 이 심장이 그렇게 팍팍팍팍 뛴대 이게. 그래서 부동맥 뭐 저기 그걸 뭐라 그래?
부정맥?
부정맥 부정맥으로 막 뛴대. 그래갖고 이거를 뭐 코로나에서 병원도 갈 수 없는데 이제 큰 병원 가지 않으면 안 되는 거래. 그랬는데 어쨌든 전화로 이렇게 이렇게 뭐를 이렇게 메시지를 남겼더니 뭐 그래도 이렇게 만난다 그랬대. 그래 하는 말이 아유 내가 살고 싶지도 않은데 이거를 꼭 가봐야 되는 거야. <laughs> 또 이러는 거야. 그래서 내가 그 나는 그리고 갑자기 죽는 게 좋은데 그렇게 죽고 싶은데 그게 어떻게 될까? 이래서 음. 자기는 일찍 죽, 그렇게 죽어. 내가 그렇게 죽을 수 있어.
음,
진짜라니까. 그리고 아 이게 뭐지 그런 말을 그냥 하는 게 아니라 진짜야 내가 이랬더니 모르는 거지. 이제 왜 그 갑자기 그러는지. 왜? 정유일주잖아. 사유축이니까 인이 겁살이잖아.
없어.
이거하고 똑같은 거지 이게.
예.
그러니까 이 사람이 관상에 인이 있거든.
오,
이게 인이 있는데 인신충이 돼. 그러면은 갑자기 <laughs> 그치? 자기 명궁이 신이란 말이잖아. 신. 그럼 인신충으로 오늘 때 갑자기 일어날 수 있는 게 되는 거지 이게. 그러니까 걱정하지 마. 아무 때나 이제 편하게 죽을 거야. 내가 죽으려고 그러면 그렇게 진상 떨고 안 죽을 거니까 어 나는 겁살이 없으니까 써갖고 댕긴다. 이랬잖아, 그지? 이제 나, 나이 들면 이제 살못이 써야지 또, 또 데모할 사람이 많아갖고선으로 이게. <laughs> 그러니까 그렇다는 또 뭐지 봐. 데모할 사람이 벌써 여기서부터 생기잖아 이게, 그치?
에이, 말을
<laughs> 아니 지금 말고 아프면 아프면 말하는 거잖아. 그러니까 그렇게 어 그게 길게 고생할 필요가 없이 이런 사람은 갑자기 죽는데 이제 그게 이거 이제 구시월생은 온다.
길게 고생 안 한다.
이렇게 상문인 거야. 상문이라고 무조건 상가집 가지 마라 이렇게 무식하게 말하면 절대로 안 되는 거야 이게.
안 된다.
그러면은 상가집 가서 좋아진 사람은 없을까? 다 나쁠까? 아닌 거야.
아니죠. 그렇죠. 예.
부모님이 돌아가시면서 유산 받는 사람도 있지.
그렇지.
네.
갑자기 우리 엄마가 죽어도 안 준다 그랬는데 유산을, <laughs> 그치? 유산을 죽어도 안 준다 그랬는데 어? 갑자기 돌아가신 거야. 그럼 내가 유산을 자동빵으로 받는 거 아니야, 그지? 그런 사람은 제가 이게 이제 상문이면서 재가 돼야지. 그래 그래. 재가 되는 사람도 있을 거 아니야. 상문이면서 재가 되는 사람이. 그런 사람은 받아. 근데 그게 재가 깨지는 사람은 갑자기 엄마가 죽는 바람에 못 받는 일이 또 생기는 것도 있어.
유언을 안 남겼으니까. 수정을 해야 되는 유, 유언도 있으니까. 그러니까 그게 내가 재가 깨졌냐 안 깨졌냐, 재가 살았냐 안 살았냐, 이런 것들을 따져야 되는 거야. 재가 살았으면 유산을 갑자기 내가 받는 일이, 엄마가 돌아가시면서 상문이 들어왔는데 그걸로 받는 사람이 생기는가 하면, 가서 병이 들리는 사람이 생기는가 하면, 그지? 돈이 또 다 나가는 사람이 저번에 얘기한 사람처럼 생기느냐 하면, 또 갑자기 요상한 일이 한두 가지가 아니야. 갔다 오니까 통보가 왔다, 이런 사람도 있어.
어.
갔다 오니까 뭐 통보가 뭐가 왔냐? 갑자기 뭐 어디에 뭐 세무조사를 받으라고 나왔든지, 아니면 갑자기 직장에서 오지 말라고 저, 전화가 오든지, 별일이 다 있더라고, 내가 살아보니까로 이게. 그러니까 그런 것들이 우리가 참 희한하게 왜 그러면은 그게 말이 되냐, 찍어다 붙이는 거 아니냐 이런데, 학문은 찍어다 붙이는 게 아니야.
맞아.
어떻게 생년월일을 바꿔? 이게 생년월일이라 그러면 이 생년월일에 나온 걸 어떻게 우리가 남 호적까지 바꿔? 아니죠. 그러니까 상가집도 좋은 게 있고, 여기가 함지살이 나면 어떻게 나 그랬어 우리가?
바람 난다 그랬죠?
바람 나겠지.
바람 난다 그랬지. 여기가 만약에 상문이 함지살인 사람은 바람이 나. 거기 갔다 와서 고소 만나.
상가집 가서 만나갖고.
상가집 가서 만나는 거예요. 우리 책에 보면 그런 거 다 있어. 거기에. 우리 실전 비법에 보면은 상가집 가서 이 사람은 바람이 난다.
실제로 그런 사람이 있어요.
아, 천지지.
아, 저기 자기 동창이었는데 아, 상가집 가서 그 처음 만나게 됐대.
그런 데가 만나가지고.
그래.
그게 인연이 돼가지고 계속 카톡하고 하다가 그렇게 됐다 얘.
어. 근데 그게 간부이면서 함지인 사람이 있어. <laughs> 이게 재수 없으면 간부이면서 함지 있어. 함지 걸려서 관재 걸리는 거예요. 이게 바람나서 <laughs> 관재 걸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돈을 그냥 타는 사람도 있고, 함지 걸려서 바람나서 또 잘 되는 사람이 있어. 상생으로 되는 함지는 나한테 그 사람이 귀인이 되는 거야. 좋은 일이 일어나는 거지. 좋은 인연이 상가집 가서 좋은 일이 터지는 거예요. 그런데 거기다 함지면서 또 간살이나 아니면 사기 사신살이 붙는 사람이 있다 그랬지.
예.
바람나서 병 걸리는 거예요.
그렇지, 그렇지. 그런 사람.
<laughs> 관재 걸리는 거예요. 오만 가지가 다 있다는 걸 알아야 돼. 이게 상가가 그렇게 상가, 상문이 상가집에 갔다 와서 나쁘냐 좋으냐 요 정도로 끝나는 것이 아니고 오만 가지가 다 발생할 수 있다는 거.
그렇죠.
그것이 무엇이냐에 따라서, 어떤 작용을 하느냐에 따라서, 달에 따라서, 그 사람의 생년월일에 태어난 월에 따라서 이게 달라지는 그런 법칙이 많은 것이, 이게 우리가 공부, 그 상문 하나를 가지고도 진짜 많은 공부를 할 수 있다는 거야. 그지? 봐, 봐, 우리가 겁살을 얘기를 했죠. 그게 겁살이면 겁, 갑자기 일어나는 거, 죽는 거, 이런 게 얘기했지. 사기 사신살 얘기했지. 그지? 관재 얘기했지. 또 바람 나면은 그걸로 인해서 병이 걸리는 거 얘기했지. 바람나서 좋아지는 걸 얘기했지. 관재 걸리는 걸 얘기했지. 그지? 유산 받는 거 얘기했지. 거 갔다 와갖고 갑자기 이게 식상이 좋아갖고 합의됐다. 그러면은 애기 못 낳은 사람이 날 수도 있고, 아니면 애가 유-, 나쁘면 그게 식상이 깨졌으면, 그게 상문이 돼갖고 깨졌으면 그 사람은 어떻게 돼? 유산을 하게 되는 것도 생기는 거야. 그런 여러 가지 방법이 우리가 사는 것만큼이나 우리, 우리 운명에서 사는 것만큼이나 상문도 가지가지로 일어난다는 것을 알아야 되는 거야. 그렇게 뭐 단순하게 상문 들었네 가지마 오, 오, 뭐, 어? 이런 말만 하면 우리 무식한 사람인 거야.